이제 온라인 사업을 하다 보면 이제 투자를 할 수 있게 되어야 하잖아요. 뭐 광고비를 쓴다든지 이제 그런 거에 이제 돈을 쓸 줄을 알아야 되는데 그게 힘들더라고요.
원래는 아껴야 되는데 돈을 막 수십만 원, 수백만 원씩 막 써야 되니까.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복리부자입니다. 오늘은 저희 대표님 중에 한 분이 운영하는 사무실을 방문하러 나왔습니다. 이분은 예전에 제 채널에도 한번 출연을 했었습니다. 그로스를 독학을 한 다음에 물건을 입고시키고 판매를 열심히 하셨죠. 매출은 몇 천만 원이 나는데 수익이 나는지를 잘 모르겠다. 그래서 한번 방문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한번 이제 방문을 드리려고 했는데 기회가 닿지 않다가 이번에 이제 중급반을 듣는 와중에 지난달에 월 매출 1억을 돌파하셨어요. 그래서 겸사겸사 흔쾌히 승낙을 하셔서 이번에 한번 촬영을 하러 오늘 방문을 했습니다. 제가 패션 의류 쪽은 제가 전문적으로 하지 않아서 잘 모릅니다. 사실 잘 모르는데 혹시나 이제 마케팅, 스모 중에 이제 마케팅이나 operating, 운영 쪽에 뭔가 짚어줄 게 있으면 한번 짚어드리려고 해요. 아무튼 대단하십니다. 월 매출 1억까지 달성하셨다는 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직접 해보시면 알지만 이 물건을 넣고 빼고 하는 것도 이 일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분은 이제 3PL을 통해서 레버리지를 해서 조금 더 간소화되어 있긴 한데 오늘 한번 방문해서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 강의를 듣고 본인의 사무실을 오픈하신, 독립하신 대표님들이 상당히 많아요. 많은데 출연하시기를 너무 부끄러워 하십니다. 이 영상을 보신다면 한번 용기를 내서 출연해 주시면 좋겠어요. <laughs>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자마자 카메라를.
와,
네.
네, 일상이죠.
맞습니다. 네.
찍어도 되나요, 근데?
치우다가 포기했어요.
치우다 포기했어요. <laughs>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아, 네.
지금 보면 막 박스하고, 이게 현실입니다.
아, 네.
뭐 마네킹도 있고,
네.
이게 오피스구나.
제 컴퓨터. 네.
월 매출 억대 오피스입니다. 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네.
진짜 어렵게 찾아왔어요. 한번 한 두 번 퇴차 맞았나 내가?
네.
<laughs>
아, 그렇게 됐나요?
네네네. 한번 방문하고 싶다.
음,
한번 어떻게 하는지 정말 궁금하다.
음.
유튜브에 찍는 영상들도 보더라도 막 뒤에 배경도 으리으리하고, 그래서 와, 이거 예사롭지 않다.
네. 아, 네. 음.
<laughs> 그래서 오늘 드디어 방문을 했습니다. 우아해 대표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패션 의류를 많이 전문으로 하시는데 쇼츠도 되게 열심히 찍으시고 유튜브는 그 뒤에도 했나요?
네. 아, 아니요. 그 이후로 생각은 많았는데, 이제 체력적으로 좀 안 따라줘가지고, 쇼츠랑 릴스 쪽으로 좀 집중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좀 휴식 중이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팬들이 좋아할 수도 있는데 그때 그 무기 보여줄게요. <laughs> 우아해 대표님이 본인 유튜버에서 많이 봤던 <laughs> 돌돌이입니다, 돌돌이.
네. <laughs> 네.
와, 진짜 이 영상 보고 제가 되게 많이 재밌었거든요.
음.
아, 진짜 열심히 하시는구나.
아, 그래요? 음.
그 많은 물량을 막 혼자 다 밀고 다 포장하고 그랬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때는.
맞아요.
지금은 다 레버리지 해가지고 다른 분들한테 이제 다 보내죠.
네. 그런데 아직도 가끔은 하기는 해요. 아직도.
샘플 처음 초도? 아, 네네네.
네, 한 그 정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예상치 못하게 회송돼서 들어오는 거라든지 반품되는 거라든지 그런 거 가끔 하고 있어요.
아무튼 되게 열심히 하십니다. 저도 되게 귀감을 가지고 있고, 지난달에 이제 월 매출 1억을 돌파하셨다고 또, 와, 순이익 계산은 이제 됩니까?
네. <laughs> 아, 되기는 되는데 아직 좀 낮은 편이기는 해요.
그 순이익으로 보면 어느 몇 프로 정도 될까요?
네. 음. 한 13%?
13%. 아, 약하긴 약하네.
네, 13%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최근에 저희 이제 중급반 수업을 들으셨는데, 중급반 전업준비반이죠, 공식 명칭은. 들으시면서 그 달에 이제 1억을 넘기셨다고 또 연락을 주셨어요.
음.
아, 다들 이제 기뻐하시고 막 그렇게 했었죠. 저희 강의가 이제 원래는 해외 구매 대행이 있었고, 그 다음에 월백 부업반에는 초보 수동 강의가 있었고, 이제 전업준비반이라는 이제 고급 강의가 있는데, 원래는 해외 구매 대행 수업을 듣고 해외 구매 대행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그로스를 독학으로.
네네네.
와, 그것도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근데 진짜 우여곡절이 진짜 많았던 것 같고, 좀 겪지 않아도 될 그런 그냥 우당탕탕 하면서 그냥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독학으로. 네네네.
네.
와, 그러니까 혼자서 이걸 다 지금 조금 이따 부분 부분 조금씩 제품은 가리고 보여드리겠지만 사무실 규모도 굉장히 크고요. 그 다음에 상품들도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은데 이 SKU를 다 기억하고 감당해낸다는 것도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음.
별도의 관리 직원도 없이.
아, 네.
지금 직원 없으신 거죠?
네, 없어요, 없어요. 네.
예전에 한 분 도와주신 분 있다 그랬잖아요.
아, 그거는 그 제 직원이 아니었고 남편 사업자의 직원이었는데, 근데 이제 남편이 이제 그로스를 접으면서 이제 보내게 됐죠. <laughs> 네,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지금 뒤에 촬영하는 뒤에 배경도 보시면 알겠지만 좀 전문적인, 사실 여기 조명도 들어오고, 여기에 조명도 들어오고 이렇게 커튼도 치고 이렇게 하는 이 세트장이 곳곳에 지금 있어요. 곳곳에 있어가지고 진짜 의류 쇼핑몰 사장님 같아요.
아, 전문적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 장비도 저보다 더 많아요. <laughs> 보니까.
아, 장비 욕심이 있어가지고.
아, 장비 욕심 있어가지고.
근데 이것저것 샀는데 활용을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
어, 어,
네, 그래서 그냥 공부를 계속 하면서 해야 되는데 이제 의욕이 앞서다 보니까 이제 장만을 해놓고 이제 익히면서 또 하다가 또 실패도 보고 뭐 당근마켓도 보내고 뭐 이런 일이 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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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근도 보내고.
네.
그러면 쇼핑몰을 시작하신 계기가 있을까요?
제가 원래 대학 전공이 패션 디자인과였고요.
아,
그리고 패션 디자이너로 이제 한 3년 정도 근무를 했었고요. 그러다가 이제 결혼을 하고 이제 가정을 꾸리게 됐는데 이제 아이를 낳고 나니까 이제 복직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원체 그 일의 종류가 직업 특성상 야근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이제 가정과 이제 일 양립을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좀 어떤 걸 해볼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남편도 그 온라인 쪽 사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네, 저도 이제 어깨너머로 배우다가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남편도 하고 계시고. 아, 그러면 처음에 온라인 쇼핑몰을 할 때, 뭐 어려운 점이나 뭐 장벽 같은 게 뭐 있었어요?
네.
어떤 게?
근데 온라인 사업의 특성상 이제 작게 시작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잖아요.
그쵸, 리스크가.
그래서 제가 크게 어렵게 생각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고, 시작이 일단은 쉬웠고요.
음.
근데 오히려 이제 진행을 시켜가면서 이제 키워나가면서 이제 힘든 점을 좀 여러 가지 만나게 됐죠. 네.
어떤 힘든 점이 있었나요?
그 예를 들자면 저는 너무 평범한 직장인이었으니까 사실 돈 10,000원짜리 한 장 쓰는 것도 전전긍긍 하면서 쓰잖아요.
음, 음.
이제 주부 시절일 때는.
아, 그렇지.
네, 주부 때는 이제 직장인이었고 이제 주부가 돼서부터는 이제 가게를 위해서 이제 절약을 해야 되다 보니까 뭐 마트에 가서 장 볼 때라든지 이럴 때 아끼는 것이 굉장히 습관이 되어 있는데 이제 온라인 사업을 하다 보면 이제 투자를 할 수 있게 되어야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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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광고비를 쓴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미지 메이킹을 위해서 뭔가 여러 마케팅을 한다든지 이제 그런 거에 이제 돈을 쓸 줄을 알아야 되는데 그게 힘들더라고요.
음.
음.
원래는 아껴야 되는데 돈을 막 수십만 원, 수백만 원씩 막 써야 되니까. <laughs> 씀씀이가 달라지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요즘 쇼핑이 굉장히 늘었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아, 이게 그 소싱을 하는 건지 쇼핑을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네.
원래 이제 전공이 패션 쪽이다 보니까 이제 소싱을 하는데 거의 쇼핑을 하듯이 소싱을 너무 많이 하세요.
아, 맞아요.
그래서 중간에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음.
그만 사.
<laughs> 맞아요.
<laughs> 제발 그만 사. 샘플을 너무 많이 사시는 거예요.
음.
이제 하고 싶은 욕심이 이제 생기니까 이것도 좋은 것 같고 저것도 좋은 것 같고 이제 보이는 만큼 이제 아는 만큼 보이는 거죠.
아, 맞아요. 음.
그래서 계속 이제 이것도 좋은 것 같고 막 그러니까.
네. 그리고 자꾸 소싱을 할수록 좋은 공장이 자꾸 더 많이 보이고요.
아, 그러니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많이 보이죠.
네. 근데 이게 파면 팔수록 공부하면 할수록 이거는 이렇게 팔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건 저렇게 팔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보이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조절하는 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죠? 그 마인드 컨트롤 어떻게 하세요?
그거를 그냥 토너먼트를 해요. 그냥 쫙 놓고.
좋은 방법이에요.
아,
우리 배웠다시피 필터잖아, 필터. 이렇게 funnel처럼 줄여나가는 게 맞아요.
음, 네네. 음,
잘 이용하시고 계시네요, 토너먼트.
네네.
그러면 토너먼트 할 때 얘는 얘보다 뭐 이렇게 비교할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기준 잣대가 있을까요?
다가오는 시즌에 맞아야 되고요.
아, 트래픽이 맞느냐.
그 시장에서 원하는 가격대를 내가 맞출 수 있느냐.
포지셔닝.
네.
오.
그리고 디자인이 너무 특이하지 않고 대중이 원하는 디자인인가. 입었을 때 이게 그 뭐 예쁜 쓰레기가 될 수 있잖아요. 잘못하면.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좀 내구성도 있고 그리고 입었을 때 착용감 같은 것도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소재 같은 거.
네.
확실히 이쪽에 전문이니까 좀 더 깊게 보시는 것 같네요. 지금 입고 계시는 것도 혹시 판매하시고?
아, 그렇진 않고요.
아, 그거 아니에요?
제가 하다 보면은 겨냥하는 시장층이 있을 거잖아요.
<laughs> 네네네.
고객층이.
네네.
벤치마킹 하고 싶은 쇼핑몰이 몇 군데가 있는데 그 업체들의 옷을 좀 공부하는 마음으로 사보고 있어요.
그래서 샘플로 사신 거네요.
네, 샘플로 사서 제가 입고 이제 마음에 들면 다음에 뭐 디벨롭해서 이제 진행을 하거나.
그러면 지금처럼 입고 계신 옷은 브랜드 의류인 거예요? 벤치마킹이? 아니면 그렇진 않고?
그렇진 않고요. 쇼핑몰에서도 요새는 자체 제작을 많이 하는 추세여서요. 네. 왜냐하면 저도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지재권이라든지 뭐 디자인권이라든지 이렇게 여러 가지 공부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좀 피하게 되더라고요, 오히려. 네.
아, 그 길을 안 가는 게 좋습니다. 편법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리고 짭짤하니까 그런 무역을 이제 악용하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은 지속성도 없고 본질적이지도 않아요. 그죠? 근데 그런 부분이 아니니까 참 다행입니다.
네네네. 아, 네.
<laughs> 사실 지금 촬영하는 중간에도 저 뒤에 보면 의류가 되게 많은데 볼 때마다 아, 저거 저거 와, 너무 많은데? <laughs> 어떤 방에는 지금 창고에 막 박스가 오픈되지 않은 상태로 애기들이 이렇게 잠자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죠?
네.
저게 얼마 있는 거예요?
아, 저기 계산해 보진 않았는데 1,000, 2,000 되지 않을까요?
생각보단 적네요. <laughs>
이게 여름 제품이라서 이제 가격대가 낮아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여름. 아, 그럼 올 여름을 위해서 미리 가져오신 거예요?
아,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저번 여름 때 못 판 거.
아, 지난 여름.
네.
아, 오케이. 항상 이제 시장에 맞는 상품을 고르다 보면 선점해서 들어가면 제일 좋지만 경험치가 부족하면 처음에는 따라가면서 학습할 수밖에 없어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근데 학습이 되고 나면 그 다음 연도 2년 차에 자신이 확 생기잖아요.
네. 네. 네.
요건 요건데 막 이렇게 느낌이 딱 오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 지난 연도에 늦게 출발했다고는 하지만 뭐 충분히 다 하실 것 같고.
처음에 시작할 때는 뭘 팔지?
<laughs> 아, 네.
처음에는 뭘 팔아야 되지? 뭘 팔 수 있지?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이것도 가격이 안 맞고 막 이런 생각을 많이 들었는데 지나면 지날수록 팔 게 너무 많아서 돈이 없어서 이제 문제입니다. <laughs> 네.
지천에 깔렸습니다. 그 지난 영상에도 이제 1688 얘기를 잠깐 했는데, 뭐 들어오면 어떻게 하느냐. 물건은, 상품은 지천에 널렸습니다. 넘치고 넘칩니다. 그리고 소비 욕구도 끊임없이 계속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게 사람의 본능이고, 그래서 그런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된다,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음, 음, 네.
그럼 주로 거래하는 업체들이 주로 사입처가 뭐 어디에서 사입을 하시나요?
네. 저는 1688 통해 가지고 이제 배대지 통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인프라를 또 드렸잖아요.
네네.
한번 사이클이 돌았나요, 아직?
지금 발주가 들어가서 이제 기다리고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그 시킬 거 다 시키시고, 그래서 인프라를 이용하면 또 내 손이 되게 가벼워지니까 잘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음, 네,
1688에서 주로 사입을 하신다.
네.
그러면 1688에서 오면 이 품질이 천차만별이잖아요.
아, 맞아요.
같은 제품이라도.
네.
그걸 선별하는 노하우가 있어요, 혹시?
근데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리뷰랑 이제 판매 개수, 이제 공장 등급 일단 보면은 제 생각에는 기본은 되는 것 같고요. 근데 또 받아봤을 때 샘플의 퀄리티가 있잖아요. 저는 그거랑 본 제품의 퀄리티가 크게 차이가 없더라고요.
아,
다른 사장님들은 이제 샘플이랑 본 제품이 이제 퀄리티가 많이 다른 경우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던데, 근데 저는 아직 겪어보지 못했고,
생각보다 많아요. 아, 그 노하우가 있을 것 같은데, 뭔가 다른 사람들이 안 하는 뭔가가 있어서 실패율이 적을 것 같은데.
아, 그런가요? 네. 아, 그런가요? 그리고 너무 나쁜 제품은 초반 판매 이후에 이제 리뷰가 안 좋게 피드백이 오면은 이제 중단을 해버리기 때문에 크게 손해가 안 나는 선에서 이제 그 관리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어떤 포인트인지 모르겠지만 실패율이 적다는 건 뭔가 노하우가 있으신 것 같아요. 아, 끄집어내려고 하는데 어떻게 질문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
음. <laughs> 네.
일단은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쇼핑을 하듯이 1688에 있는 판매자의 등급을 보고 그 상품에 대한 리뷰를 또 보고 이렇게 선택을 하신다고 합니다. 일단 이게 첫 번째 노하우인 것 같고.
그리고